멈출 수 없는 이 드라마의 두 여주인공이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. 비스김영렬이 나와주세요. 진여진 때문에 싸움. 참... 그녀들이요. 그녀들이 두 분이 큰 싸움이 날 수도 있습니다. 그때는 좀 말려 주시고. 누가 피해를 받을 것인가. 어, 이거 선택을 하면 한 사람 오래 되잖아. <laughs> 자 a 의 가슴에다 g 을 o d n o 야지 bad. You 는 말이지 미운 y b 이잖아요 r I am not a b 사랑 I am not a 왜 그랬어요 형? <laughs> 왜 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전진한내 <laughs> 가슴에 돌 던진 사내야 미운 사랑 난 아니야. 오빠, 저 이제 좋아하는 사람 챙겼어요. 어봐어봐 이젠 오빠, 아니랑께. 안녕! 어! 어! 끝났어, 이제. 아, 그럴 줄 알았어, 그럴 줄 알았어. 나야, 나. 순진한 아, 여자의 가슴에가 오를 것인지, 사내야. 그만 떼지 그만. 그만. <laughs> 사랑한다 말은 왜해나왜 했어요? 아니 아직 선택을 안 했을 뿐인데 둘이 지금 오해하고 있네요 <laughs> 「におサん」<music> 아, 미스인과 염유리씨만 친해진 걸로. 어, 결말은 이렇게 났네요. 결말.